백설이 자자진 골에 이색. 이색은요, 고려의 유신이야. 그러면 고려가 멸망한 것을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그런 내용일 거야. 백설이 잦아진 고래, 잦아진이 녹아 없어진, 녹아 없어진 골짜기에 구름이 뭐래라. 구름이 험하구나. 자, 그러면 백설은 무엇이고 구름은 무엇일까요? 백설은요, 고려 유신들, 충신들 이런 사람들이 사라진 조정에 누구만, 구름만, 구름은요, 신흥세력, 누구 세력일까요? 이성계의 시력, 세력, 이성계 일파가 장악을 했다는 거야. 반가운 매화는 어느 곳에 피었는고, 매화는 뭘 상징한다? 지조 절개를 상징하고, 우국지사지. 우국지사가 나라를 걱정하는 충신들이야. 충신들은 어느 곳에 있는가? 석양에 홀로 서 있어. 석양이래. 석양이면요, 해질 무렵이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언제 나타나겠니? 기울어가는 고려왕조를 나타내는 거야. 기울어가는 고려왕조에 홀로 서 있대요. 홀로 서 있는 거야. 다 충신들 다 죽구나. 어디 가고 없고 서 있어 갈 곳 몰라 하노라. 갈 곳 몰라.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식인으로서의 고뇌. 지식인의 고뇌가 드러났다. 자, 기울어 가전, 어, 기울어져 가는 나라를 구할 우국지사가, 우국지사 나라를 걱정하는 충신들, 그 우국지사의 출현을 기대하면서 멸망해가는 나라의 현실에 대한 어떤 감정, 안타까움이 드러난 시조다. 평시조고요. 성격은요, 슬프지, 망해가는 나라를 걱정하니까 애상적, 그리고 돌려서 얘기하지, 우의적. 우의적이 뭐야? 돌려서 얘기하는 거야. 와, 조선을 건국하려는 그런 세력들 뿐이고 고려 충신은 없구나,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구름이 뭐래라, 매화는 어느 곳에 피었는고, 이렇게 나오, 나오니까 우의적이지, 그지? 그리고 나라를 걱정하니까 우국, 근심한다. 나라를 우국적. 기울어가는 고려 왕조에 대한, 고려 왕조에 대한 안타까움이 드러난 시조다. 그리고 백설매화는 뭐야? 고려 충신, 고려 유신, 충신이지, 그지? 충신이고 백설매화는 있다 없다? 없다. 지조절개를 상징한다. 지조절개 상징하고, 구름은요, 조선을 건국한 신흥세력, 신흥세력이고 이게 어떻게 대조를 이룬다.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